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토 가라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지금까지 보아온 어떤 모터홈과도 차원이 다른 미래형 럭셔리 모터홈의 정점인 2026 메르세데스-벤츠 아르마딜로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는 기술과 디자인, 성능과 편안함이 극한까지 융합된 이동하는 궁전이자 메르세데스 벤츠가 만들어낸 예술 작품입니다. 이 차량과 함께라면 산맥이든 해안 도로든 모든 여정이 1등석 여행이 됩니다. 먼저 이 차량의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르마딜로 라는 이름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이 모터홈은 천연 갑옷 동물에서 영감을 받은 다중 세그먼트 패널 디자인을 통해 유려하면서도 보호 기능이 뛰어난 외형을 갖췄습니다. 차체는 경량 탄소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었으며 무광 플래티넘 또는 brushed obsidian black 컬러로 마감되어 미래적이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길이는 약 11m, 너비는 2.6m에 달하며 기본 상태에서도 위엄 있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와 전면 전체를 가로지르는 라이트 바가 장착되어 마치 우주선을 연상케 하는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 미러 대신 카메라 시스템이 적용되어 측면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사각지대나 장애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프와 측면에는 태양광 패널이 통합되어 있어 최대 2500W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첨단 유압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하며 차량은 자율주차 모드를 통해 어떤 지형에서도 자동으로 평형을 잡고 주차가 가능합니다. 양쪽 측면에 전동식 확장 슬라이드 아웃이 있으며 별을 감상할 수 있는 panoramic glass skyroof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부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으로는 숨겨진 65인치 OLED TV, 자동 확장형 스피커, 사이드 미니 바까지 갖추고 있어 캠핑장에서 완벽한 야외 파티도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이곳이 이동식 주택이 아니라 고급 펜트하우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고급 스웨이드 벽 마감, 조각 금속 장식, 나파 가죽 시트, 대리석 조리대까지 하나하나가 정성과 품격의 결정체입니다. 거실 공간은 모듈형 라운지 형태로 리클라이너 좌석이 회전, 평면 확장 또는 접이식으로 다양한 구성이 가능하며 가운데 있는 전동식 테이블은 식사 또는 업무용으로 활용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바닥 속으로 자동 수납됩니다. 천장에는 섬세한 광섬유 조명이 장착되어 자연광을 시뮬레이션하거나 원하는 분위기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75인치 8K OLED TV, 돌비 애트모스 오디오 시스템은 음성 명령이나 터치 패널로 제어되며 메르세데스의 독자 시스템인 MBUX RVOS가 이를 총괄합니다.
64가지 색상의 ambient mood 조명도 전 구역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최신식 스마트 아파트 수준입니다. 인덕션 레인지, 스팀 오븐, 투명 디스플레이가 있는 스마트 냉장고, 자동 식기세척기, 숨겨진 와인 셀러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무음 전동 개폐식 캐비닛과 아로마 디퓨저가 내장된 공기 정화 후드도 포함되어 있어 요리 후에도 공간이 상쾌하게 유지됩니다. 욕실은 그야말로 스파 수준입니다. 천장형 레인 샤워기, 바디 제트, 온열 바닥, 김서림 방지 거울이 포함된 조명 세면대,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 비데 일체형 도자기 변기 등 최고급 사양입니다. 샤워 부스는 전기변색 유리로 제작되어 버튼 하나로 불투명 전환이 가능하며 타월 워머, 듀얼 세면대, 심지어 명상 음악용 스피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아르마딜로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킹 사이즈 침대는 진동 차단 프레임에 부착되어 소음 없이 깊은 수면을 제공합니다. 헤드보드에는 무선 충전 패드, 온도 조절 장치, 창문 프라이버시 조절 기능이 통합되어 있고 천장에서는 55인치 TV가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또한 walk-in 옷장이 있으며 조명이 자동으로 켜지는 보석함과 귀중품 보관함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숨겨진 게스트용 침대 공간도 있어 최대 6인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3구역 독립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HEPA 공기 필터로 항상 신선하고 깨끗한 공기를 유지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아르마딜로 모터홈은 듀얼 전기 모터 구동계로 최대 800마력, 위토크를 발휘합니다. 대형 배터리 팩을 탑재하여 최대 주행거리 800km, 약 500마일을 자랑하며 초고속 충전도 지원됩니다. 또한 디젤 확장 발전기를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어 off-grid 환경에서도 최대 1200km까지 운행이 가능합니다. 전륜 후륜 전기 구동 방식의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하고 능동 서스펜션 시스템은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긴급 제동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또한 실내는 뛰어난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차량 전체는 방음 설계가 적용되었으며 소음 제거 기능이 내장된 오디오 시스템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도서관 수준의 정적이 유지됩니다. 연결성도 최상급입니다. 위성 인터넷, 5G mesh 네트워크, 10개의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되어 있으며 조명, 보안, 엔터테인먼트, 온도 등 모든 시스템은 스마트폰 앱 또는 인공지능 제어 패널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하여 자동 설정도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이 정도의 기술과 고급스러움을 갖춘 모터홈은 당연히 고가입니다. 2026 메르세데스-벤츠 아르마딜로 모터홈의 시작 가격은 약 140만 달러, 한화 약 19억 원, 이며 인테리어 맞춤형 사양, 추가 태양광 패널, AI 통합 시스템, 토요타는 신뢰성과 스마트한 설계로 잘 알려져 있죠. 이번에는 럭셔리 캠핑카 시장에 발을 들이며 단순한 기대를 뛰어넘는 모터홈을 선보였습니다. 모험가든 가족 여행자든 디지털 노마드든 이 차량은 모든 여정에서 안락함과 성능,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제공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모터홈은 경량이면서도 견고한 새롭게 재설계된 토요타 다이너 섀시 기반 위에 제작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8m 이내로 도심 주행이나 협소한 캠핑장에서도 기동성이 뛰어나면서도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유선형의 바디는 공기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높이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세련되고 현대적입니다. 전면부에는 날렵한 LED 헤드램프와 공격적인 스타일링의 새로운 프론트 그릴이 적용되었습니다. honeycomb 패턴의 그릴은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active shutter 기능까지 갖추고 있죠. 측면에는 flush mount 방식의 tinting 유리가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 dual tone 바디 컬러와 크롬 및 매트 블랙 포인트가 프리미엄 분위기를 더합니다. 원터치로 작동하는 전동식 측면 어닝은 내장형 LED 조명과 바람 센서를 탑재하여 안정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외부에는 간이 kitchen station도 마련되어 있어 야외 요리에도 제격이며 방수 처리된 수납 공간에는 캠핑 장비나 도구를 넉넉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견인 장치가 기본 제공되어 조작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공간 활용과 안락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문을 열면 따뜻한 무드 조명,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 그리고 친환경 가죽 및 우드 마감이 조화를 이루는 미니멀한 오픈 레이아웃이 펼쳐집니다. 거실 공간에는 고급 인조가죽으로 마감된 U자형 dinett이 있으며 이 공간은 필요시 침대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컵홀더와 무선 충전 도크가 숨겨진 컴팩트한 love seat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dinette 위에는 팝업식 스마트 TV가 내장되어 있고 음성 명령과 블루투스를 지원합니다. 주방은 작지만 놀라울 정도로 실용적입니다. dual 인덕션 레인지, convection 전자레인지, 독립 냉동칸이 있는 1EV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복합석재 조리대와 아치형 고급 수전이 있는 undermount 싱크대가 갖춰져 있습니다. soft closing 캐비닛, 슬라이딩 팬트리, 접이식 조리대도 포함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주방 옆에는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 wet bath 구조로 접이식 세면대, marine 스타일 변기, 샤워기와 방수 조명, 천장 배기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은 의약품 캐비닛과 거울도 설치되어 있어 필요한 기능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차량 후면에 있으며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포함된 full size 침대가 놓여 있습니다. LED 무드 조명과 독서 등 양쪽 USB 포트, 전원 콘센트, 그리고 작은 선반이 있어 스마트폰, 안경 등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양쪽 창문은 자연 채광과 환기를 돕고 블랙아웃 shade는 완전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합니다.
침대 하단과 상부 캐비닛은 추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운전석 상단에는 overhead bunk bed가 옵션으로 제공되며 안전망과 독서 등이 있어 아이들이나 손님용으로 좋습니다. 이 공간은 사용자 요청에 따라 보관함이나 오디오 공간으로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기술 및 연결성도 뛰어납니다. 새로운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차량 제어 콘솔과 연동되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거실에는 10인치 터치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조명, 온도, 수위, 배터리 상태 등을 조절할 수 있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 차량 전역에는 옵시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으며 5G 기반 와이파이 핫스팟도 지원합니다. 루프에는 300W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리튬 배터리 뱅크를 충전하며 LED 조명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모터홈은 3.5리터 V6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약 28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경사로 주행이나 고속도로 장거리 운전 시에도 안정적이며 연비는 평균 1820mpg, 약 리터당 89km 로 동급 대비 매우 우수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독립식, 후면 리프 스프링 구조로 능동 댐퍼가 적용되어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전자식 안정성 제어, traction 보조, 경사로 감속 기능, ABS, 타이어 공기압 감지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운전자 피로 경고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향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동급의 클래스 C 모터홈 대비 회전 반경이 작아 도심 주행도 부담이 적고 전후방 센서와 multi angle 후방 카메라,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 포함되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모터홈은 총 3가지 trim으로 제공되며 베이스 모델 약 96,000달러, 한화 약 1억 3천만원, 투어링 모델 약 11만 달러, 한화 약 1억 5천만원, 프리미엄 모델 약 12만 5천 달러, 한화 약 1억 7천만원. 프리미엄 trim에는 full solar 패키지, 업그레이드된 주방기기, 럭셔리 인테리어 마감이 포함됩니다. 모든 trim은 5년 6만 마일 보증과 8년 하이브리드 시스템 보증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 토요타 모터홈은 컴팩트한 럭셔리, 첨단 기술, 믿을 수 있는 성능을 모두 갖춘 이상적인 모터홈입니다. 커플, 소가족, 혹은 혼자 떠나는 모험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이며 바닷가에서든 숲속 깊은 곳에서든 언제나 안정감 있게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늘도 아우토 가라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놀라운 차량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까지 자유롭게 달리고 스마트하게 살며 더 멀리 탐험하세요.